안녕하세요. 2023년 5월 29일 월요일, 현재 다 오후 5시 30분입니다. 오늘은 석가탄신일 대체 공휴일, 역시나 밭에 나와서 이렇게 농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흐리고 토요일부터 비가 오고, 그리고 오늘 오후 2시 40분까지 비가 왔는데요. 저렇게 하늘이 조금 저렇게 푸른색이 보입니다. 아까 햇빛도 잠깐 보이다 다시 흐린데요. 한 4일간 구름, 빛이 없었습니다. 비와 구름. 제가 고추 영상 할 때 제가 찍을 때 말씀드렸는데, 햇빛에 있는 자외선만큼 훌륭한 영양제, 살균제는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햇빛이 있어야지 탄소 동화 작용 그걸 하고 건강하게 또 자라거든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할 것인가 하면 가지, 텃밭 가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 보고 따라하기 하신 분 계신데, 참고로 제 영상에 보시다시피 가지 4포기입니다. 딸랑 4포기 가지고 유튜브 영상 찍느냐 라고 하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미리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텃밭 가지다, 텃밭이다. 자가수병 텃밭 4포기만 있으면요 다 못 먹습니다. 이게 4포기만 있으면 이 연간 여기 한 250개 이상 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 따라하기 하셔가지고 그 포기당 70개 이상 따는 그런 텃밭 농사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일반 재배하신 분들도요, 보통 65개에서 75개 정도 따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텃밭 농사하면서 4포기 해가지고 한 250개 이상 따면 농가에서 만족입니다. 그리고 이웃 나눔도 가능하고요. 자, 그렇게 하시고, 오늘 드릴 말씀은, 자, 이 곁순 제거 언제 할 것인가, 곁순 제거, 그리고 잎은 어떻게 딸 것인가, 요런 얘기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보시면 지금 4포기 심었는데 두 포기는 연약하고 두 포기는 강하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좀 연약하고요. 그 이유가 여기 5월 2일 날 무서리를 맞았습니다. 제가 4월 30일 날 이걸 심었는데요. 5월 2일 날 29일 날 심었나 헷갈리네요. 예. 그때 4월 말에 심고 5월 2일 날 무서리를 맞고요. 그리고 그 4월 또 이게 또 27일 되게 초지만 아무튼 그때 무서리를 맞아가지고 두 포기가 버티다 버티다 안 돼가 뽑아보니까 뿌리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보식으로 두 포기를 심었다. 그래서 참 이것은 서리 피해가 예전에 4월 말쯤 왔는데요. 어쨌든 이제는 5월 달도 5월 초도 안 심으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나중에 성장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 잎따기는 언제 할 것인가? 보통 그 어르신들, 특히 할머님들 예전에 배운 것대로 하면요, 이거 이렇게 보여주면요, 아이고 이 사람아 잎을 좀 따야 되는데 하고 이거부터 땁니다. 이거 따고 이거 따고 하면서 한 3개는 따낼 거예요. 예, 가지는 잎을 자주 따야 잘 큰다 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는데, 저는 따지 않았습니다. 아직 곁순도 제거하지 않았죠. 이렇게 복잡한데 자, 그럼 언제 하면 좋은가? 참고로 햇빛을 충분히 받아서 이런 잎들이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을 때는 그냥 둬라. 그냥 둬라. 단 영잎이 적거나 즉 노랗게 변했거나 병든 잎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하고요. 아니면 그냥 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두라고. 왜? 요 잎들도 광합성 작용하면서 그 역할을 한다. 자, 그러면 이 잎이 하는 역할은 뭐냐? 이 잎이 하는 역할은 이렇게 곁순이 나오죠. 요 곁순이 성장하는 것을 이 잎이 돕습니다. 잎에서 생성되는 탄소 동화 물질이 이 곁순을 돕고요. 여기서도 가지가 한 개 달립니다. 가지가 한 개 달리고 어느 정도 성장하고 한 10, 20cm, 25cm 자라고 나면 그때는 거기에 있는 잎들이 또 성장해서 이게 그늘이 집니다. 그늘이 지면 그때는 뭡니까? 생산작용하는, 즉 탄소 동화 물질을 만드는 광합성 작용을 한 것이 아니라 그늘에 가려져 가지고 햇빛을 못 보면 호흡하는 소모작용입니다. 소모. 즉 그 공장처럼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용만 하는 거죠. 그럴 때는 제거를 하는 게 맞다. 그래서 너무 빨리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런데 여기서 나는 이제 가지 줄기를 몇 개를 키울 것인가, 이것도 판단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좀 좁게 심었다 그러면 너무 많은 가지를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좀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큰 잎은 놔두고요. 작은 이런 거 몇 개 제거하셔 가지고 제가 저렇게 저는 여긴 제거도 될 것인 게, 이렇게 해도 벌써 보이는 게 한 개, 두 개 원줄기, 세 개, 여기 또 위에 갈라지거든요. 그러면 벌써 보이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여기서는 요건 달리는 가지고요. 얘는 성장하는 가지입니다. 그러면 성장하는 가지가 하나, 둘, 셋, 요거 올라갈 거죠. 네 개. 그러면 네 개를 키울 수 있어요. 현재. 요럴 경우는 이렇게 좀 따줘도 된다. 따줘도 된다. 요 말씀드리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잎들은 아직까지 지 역할을 다 한다. 왜? 햇빛을 본다. 이렇게 좀 병든 잎죠. 이런 거 뭐 벌리면 이런 건 좀 따줘도 됩니다. 요 정도만 따면 된다. 여기서는 좀 더 따고 싶어도 만족하십시오. 요 정도만 따시면 된다. 그러면 자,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경우는 지금 다 햇빛을 보고 지 역할을 하잖아요. 여기도 지금 곁순을 만들어야 돼요, 얘가. 그러면 딸 이유가 없다. 그냥 둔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제 요거는 좀 자랐는데요. 아까처럼 내가 몇 포기를 참 줄기 몇 개를 키울 것이냐, 그걸 감안해서 이렇게 약한 거, 필요 없는 거, 요 정도면 따면 된다. 아직은. 그리고 여기서 한 요 정도만 따도, 요건 좀 따내가 되겠다. 야, 요렇게 하면 줄기가 하나, 둘, 요건 가지 달릴 거고요. 그러면 얘 달리 키울 거네. 3개, 4개, 5개, 6개, 이러면 6줄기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 가지, 잎을 따는 방법, 시기, 거기에 대해서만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가지는 너무 빨리 따지 마시고요. 어떤 분들은 또 제가 또 영상을 보면 그래요. 막 이렇게 하면 많이 땁니다라고 썸네일 보고 제가 들어가 보니까 진짜 막 회초리만 남도록 막 왕창 잎을 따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근데 그걸 보고 또 결정적인 것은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참 뭐 잘 배웠다, 감사하다. 제가 그래서 그런 영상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어린데 많이 따려면 너무 많이 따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자람새도 좋고 이 잎들이 하는 역할, 이 줄기를 겨순을 키우는 만큼 뭐가 큰다? 지상부와 지하부의 바란스가 있기 때문에 뿌리가 그만큼 성장을 한다. 그러면 나중에 이 가지는 나중에 가을에 보시면 알겠지만요, 2m 이상 자랍니다. 2m 이상. 자, 2m 이상 자랐을 때 많이 달릴 것인가? 진짜 말 그대로 분재 키우듯이 1m 안쪽으로 키웠을 때 많이 딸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는 시기, 요 잎은 분명히 이 역할은 요 곁순을 다 키우고 여기서 꽃도 분명히 핍니다. 여기서 있는 잎들이 몇 장과 그 가지를 키우는 데까지 사용을 하고, 나중에 이 위에 있는 잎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나면 나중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그때 가서 이 잎은 제거를 한다. 너무 빨리 따지 마시라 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잎이 하는 역할은 광합성 작용을 해서 이렇게 꽃도 만들고 새순도 만들고 또 거기서 나온 당분이 어디로 내려가느냐, 뿌리의 성장세도 돕습니다. 지상부와 지하부는 늘 1대1이다. 지상부에 있는 잎이 적으면 뿌리의 성장이 좋을 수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자, 이렇게 하니까 뭐 별로 안 땄어요. 예, 그냥 그대로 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성장세를 보면 재밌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제가 V자로 지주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Y자형 지주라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고추대를 꼽는 건데요. 이제 지하부에 박힌 것과 따지면 Y장이고요. 이렇게 보이는 부분만 V자형인데 미리 제가 줄을 쳐놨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렇게 곁순이 나오고 나면요, 요 안쪽으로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곁순이라 생각했을 때 이렇게 집어넣으면 끝. 이런 식으로, 아니 곁순을 가정했을 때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요. 예, 도마도는 제가 별도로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별도로 영상 남기겠습니다. 도마도 많이 따는 방법, 이 방울토마토인데요. 예, 곁순 정리하는 방법 별도로 남기고요. 요 반대편은 제가 자투리 공간이 남아있기에 제가 이렇게 상추 모종을 해놨는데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추 왜 이렇게 많이 심었는가 하면, 예, 보시다시피 여기는 복분자 농장입니다. 복분자 농장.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복분자가 지금 이렇게 낯이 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복분자가 있게 되면 여기 인부가 한 7, 8, 복분자 수확하는 지인들이 와가지고 어차피 둘이 못 따니까요. 이렇게 지인들이 와가지고 따면 이제 그때는 요게 맛있는 먹거리로 변신을 합니다. 왜야?
저희들은 오전만 따고 오후에는 점심 먹고 그냥 헤어지는데 그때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점심 때. 그리고 고기 구워 먹을 때 그때 활용할 겁니다. 이렇게 복분자 농장 가장자리에 제가 이런 작은 미니 텃밭 개념으로 자가 소비용 가지, 토마토, 저렇게 참깨, 여기는 지금 그 생강입니다. 생강, 이렇게 생강 이제 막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제 생강은 빨리 심으나 늦게 심으나 거의 올라온 시기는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강이 있다. 이런 이야기 해봤습니다. 예, 좋은 날 되시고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말을 한다고 해도 오늘도 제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했는가 봅니다. 또 이렇게 영상 10분 같네요. 감사합니다.